그랬어요. 오늘 할 말 이렇게 많았어요? 응. 응. 왜 슬픈 소리 냈어? 왜? 우리 갔다 오는 길에 뭐뭐도 보고 좋았잖아. 걸어가서 좋았잖아. 꽃도 많이 봤잖아. 일어나, 진아. <laughs> 응, 다 먹었는데 계속 빨고 있고요. 응, 미련이 끝날 때까지 먹어야 되지요. 응. 다 먹은 거야, 진아. 슬프지만 다 먹은 거야, 진아. 아니야, 더 있는 거 같아. 아이, 잘해. 왜 이렇게 귀여워? 무릎 댄스야, 무릎 댄스? <laughs> 성장통 댄스야? 차차. <laughs> 차차차. <laughs> 얘네 강냉이 껍질 있으면 엄마한테 줘. <laughs> 안 나온다. 아이빠. 기나가 무릎 댄스 쳤잖아, 무릎 댄스. 성장통 댄스. <laughs> 옳지. 잘했어. 잘했어. 그렇게 먹는 거야. 응. 좀 치워줄까? 옳지. 밥도 먹어, 진아. 잘하네. 그 흘리는 거는 고개 숙여서 먹는 거야. 까꿍. 아니, 아니, 아니. 그렇게 나와봤어. 머리 걸렸다. 야, 나왔다. 짠!
<laughs> 까꾸. <laughs> 밑으로 나왔어. 꼬꾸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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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영 나왔다. <laughs> 옳지. 안녕. <laughs> 응, 했어. 이거 이렇게 만들어 왔어, 진아가. 나 아프겠다. 그렇게 하면 진아.
아, 오늘 식물길이구나.
어.
개울길이 뭐야?
이거래. 아, 사랑해 해줬어?
그게 뭐야?
나 잘 몰라. 뭔가 대나무 죽순 이런 그 종류 아닐까?
어,
물 넣으면 이게 자라나 봐. 우리 진아 이렇게 만들어 왔어요.
신발 맨날 신겨 보내니까 보낼 필요 없는 거지.
어. 와, 근데 편한 신발 저거 신기면 되겠지. 그 물에 잘 담가놔야지 물 먹고 슉슉 자란대. 아예 아프겠다. 죽순이 아프겠다. 소중히 다뤄줘야지, 진아가. 이렇게 자꾸 흔들면 아프겠다. 그치? 아, 아프겠다. 그렇게 하면 아프잖아. 소중히 다뤄주세요. 그럼 가만히 두세요.
그래요.
해 잘 드는데 가만히 놔주세요. 그렇게. 잘했어요. 우리 진아가 눈으로만 보고 사랑해, 예쁘다. <laughs> 살살 주세요, 사랑을. 옳지, 쓰담쓰담 해줬어. 그렇게 하면 돼. <laughs> 벚꽃이 보였어? 우와, 벚꽃나무가 보였어. 이렇게 예쁘게. 진아, 내일 꽃 보러 갈까? 우와, 예쁘다, 꽃. 그랬어? 오면서도 봤지, 우리 딸. 벚꽃. 벚꽃. 진아, 우리 진아 봄처럼 입고 나왔어. 사람들 구경도 하고 있어요.
진달래.
진달래, 진아. 진달래. 저게 진달래래. 어, 진달래. 그래서 진아도 가르쳤어. 어, 진달래. 오, 이건 솔나무, 소나무. 요거는 벚나무. 어, 벚나무, 벚꽃. 여기 벚꽃. 아이고 귀여워. <laughs> 좋아? 우리 진아 자다 일어나갖고 얼굴에 자국이 났어요. 귀엽게. 아이 귀여워. 진아 오리 보여? 오리? 아 이쁘다 우리 딸. 예뻐요. 우리 진아 옷에도 꽃이 폈네요. 와, 우리 진아 색깔별로 이렇게 연결하고 있어? 오, 색깔별로 이렇게 다 분해해서 색깔별로 우리 진아가 이렇게 만들 거야. <laughs> 분해를 조금 빡세게 하고 있어. 히. <laughs> 해보자, 가보자. 그랬어? 우와, 진아 연결했어요. 그렇게 다리를 만들어 보아요. 그래서 먹어봐. 오렌지의 맛. 근데 귤을 별로 안 좋아해서 오렌지 안 좋아할 수도 있는데 일단 먹어. 좀 쉬어. 맛있지? 먹을만하지? 오렌지? 일어나세요. 일이 없어요. 일어나세요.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세요. 일어나, 일어나. 일이 없어요.
뭐 하고 싶어? 으쌰.